I'm gonna tell you everything, Rachel.
아유, 다시 못했어요. <laughs> 여전히 레이첼에게 키스 못한 클로이 상태입니다.
Everything I've shielded you from for so long. But the truth can be hard to look at.
Chloe.
<laughs> 개빡쳐. 진짜 개빡쳐. <laughs> 진짜 개빡쳐. 미친 새끼네. 또라이 게임들. 하, 아, 그 연출 좋다. 아이씨, 연출이 문제가 아니고 이 또라이 게임 진짜 너무 짜증나. 에. <laughs> 아, 뭐 그게 첫 키스여도 귀엽지 않나요? 지, 지금 솔직히 레이첼 내 친엄마 어쩌고 저쩌고 이거 눈에 안 들어와. 정신승리요? 아, 진짜. 일단 해야지. I'm here.
I'm right here.
우리 왕이 갑자기 남의 집 가정사 알게 되고. 아저씨, 우리 클로이한테 사과 안 해요? 아, 이게 뭐야. 갑자기 저 집 가가지고 저녁 먹다가 욕이란 욕은 있는 대로 처먹고 남의 집 가정사 알게 되고. 이 회차? 아이씨. 아, 모르겠어. 아, 오늘 일단 에피삼은 끝내야 되긴 하는데. 아이씨. 아, 아이, <laughs> 아이, 키스, 아이, 진짜, 씨, 에이. 아, <laughs> 씨발, 미쳤나, 이씨. 아, 아니, 어, 아, 아, 선생님, 교양 없이 아다 엔딩이 뭐예요, 아다 엔딩이. <laughs> 어이없어가지고. 아니, 근데, 레이첼, 이렇게 좋은 집에 살고, 아버지도 레이첼에 대해서 엄청나게 신경 쓰고, 심지어 디에이면 지역 검사장 아니야? 그런데도 실종 상태로 몇 달을 계속 냅뒀어? 그래서 아저씨, 우리 아기한테 사과 안 하셨어요. 영원히 기억할 거야. 아니, 나, 난 레이첼이랑 키스 못했잖아. 앞뒤 안 맞는 거 다 따질래.
아니, 좀, 좀 라이스 원에 비해 약간 늘어진다고. 약간 좀 조금 지루한 면이 없잖아 있다고요. 님 트위터 들어가셔서 만약 저 제가 블락돼 있으면 제가 그런 줄 아세요? <laughs> 아니 근데 사- 솔직히 레이첼이랑 키스했었어도 약간 그냥 그런가 보다 약간 그랬을 것 같아. 내가 지금 막 레이첼한테 엄청 빠지고 그런 게 아니어서 그런 걸 수도 있고요. 솔직히 진짜 좋아했을 것 같아요.
Much better.
진짜 난리 쳤, 난리 쳤을 것 같은데? 클로이로 플레이하지 않고 만약 레이첼로 플레이해서 클로이랑 사귀었으면은 그래서 내가 맥스로 플레이한 걸 더 좋아했나? 그래서? 근데 또 그땐 또 클로이한테 또 그렇게까지? 맥스를 더 좋아했던 것 같아.
This thing is gunked the fuck up.
약간 내가 좀 뚝딱거리는 애들을 <laughs> 좋아하나? 아니야, 갈색 머리 딱히 그렇지는 않은데. 아, 레이첼도 갈색 머리잖아. 아, 또 클로이가 막 뚝딱거리는 면이 좋다기보다 아, 저 초롱초롱한 눈이 너무 귀여워. 아니, 근데 사실 저 검사 레이첼네 아빠가 약간 느기비 같은 면이 약간 있어서 그렇지. 그래도 막 클로이를 막 탓하고 막 그러지는 않는 면에서 되게 좀 어른 같다는 걸 많이 느꼈어.
I hope Mikey's doing better.
그렇지만 클로이한테
I should visit him.
Broken girl from broken home이라고 한 거는 절대 잊지 않겠다.
<laughs> I saw Steph earlier. She says hey. Steph's so cute, but not as cute as you.
어, 뭐야. 그런 말하고 몰라.
Stop. I mean it. Fuck. I need to get there fast.
Chloe?
Elliot?
Hey!
Elliot, what are you doing here?
What are you doing here?
뭐야, 이 새끼.
This is Rachel's house, right?
이게 뭐야?
Did he really just follow me here?
이게 뭐, 뭐 하는 새끼야, 이 새끼?
Did you?
What is... Ah!
뭐야? 뭐야, 이씨.
Give me a chance. You breaking into the D A's home and having this?
너는 안 들어왔냐?
You need to listen to me.
네가 뭔데?
What has your relationship with her gotten you?
아, 짜증나는데 여기에서 안 굽히면은 이 새끼가 비킬 것 같지가 않아. 미친 새끼 뭐 하는 새끼야, 진짜. 너무 짜증나네.
아, 솔직히 이 상황에서 스토커라고 해봤자 승질만 돋굴 것 같긴 한데. 아, 난 스토커야 그래도.
Dude, you, you know you sound a little stalkerish right now.
헐, 진짜 레알로 저기 있는 트로피로 대가리 한 대 치고 싶어. 아, 너 아니. 아, 너무, 너무 빡치네. 와, 씨. 너무 현실 고증이라서. 솔직히 라이스 지난번 제퍼슨이나 데이빗보다 더 빡쳐, 얘가. 제퍼슨은 심지어 죽인 여자가 몇인데 얘, 얘가 더 빡쳐. 진정시, 진정시켜봤자 뭐 어떻게 하지도 않을 것 같고. 아, 일단 진정시켜볼까? 진정시켜본다.
Elliot, please. I know you're upset, but...
Ugh, I'm not upset!
아, 미, 와. 잠궈?
All right, Elliot.
어떻게 우리 아기 손 떠는 거 봐.
You want to talk so bad? Let's talk.
아, 씨. 미치겠네. 아, 씨. 아, 씨. 원에서 클로이였으면은 총부터 꺼냈을 텐데 지금 아직 너무 아기라서. 아, 너무 빠-, 너무 짜증난다. 아, 이거 이겨야 되는데 <laughs> 이길 자신이 없다. 진짜 레알로 너무 역겨워. 아, 이거 이길 자신이 없어. 어떡해. 읽는데 시간이 너무 걸려가지고. 아,
You're the one who's keeping me here.
아, 씨발. 아, 씨발. 아, 씨발.
At the Arcadia Bay D A James Amber's house.
Ugh, you bitch!
아, 씨발 새끼. 어떡하지?
Can't you see I just want to help you?
이게 무슨 돕는 거야. 야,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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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You're going to assault me now?
Better run, dickbag! Cops will be here any minute.
그래, 우리 아기 너무 똑똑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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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에이의 각오는 알바 아니고. 아, 그리고 여기 나오는 남자들마다 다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 아, 솔직히 뭐 현실 고증이긴 하네요. 워렌이든 엘리엇이든 하나같이 다 쓰레기 같아가지고.
아우, 네, 엘리엇 나왔을 때 진짜 죽여버리고 싶었네. 아, 솔직히 강력범죄 저지른 거는 훨씬, 다른 캐릭터가 훨씬 많은데 아, 엘리엇이 제일 싫네? 진짜? 진짜 레알 너무 쓰레기 같더라고요. 너무, 아, 현실에 맞닿아 있어서 그런가 봐. 막 주변에 강력범죄 저지르는 그런 제퍼슨이나 뭐 데이먼이나 그런 사람들은 보기가 힘드니까. 근데 엘리엇 같은 사람 만나려면 만날 수 있으니까 그런가? 너무 싫어. 진짜 라이스에서 마주쳤던 남자들 중에 제일 싫고 제일 대가리 한 대 치고 싶었어. 아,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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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겠다. 개, 개자식들.